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혹시 유리천장이란 말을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이 유리천장이란 말은 천구백칠십 년대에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처음 사용한 말인데요. 충분한 능력을 갖추고 있으면서도 성차별이나 인종차별 등을 이유로 고위직으로 승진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을 표현한 것이거든요. 눈에 보이진 않지만 뭔가 더 올라가지 못하도록 막고 있는 강한 벽이 존재하고 있다는 것을 표현해 주는 것입니다. 저는 조금 다른 개념으로 이 유리천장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나누고 싶은데요. 이 믿음의 세계에도 보이지 않게 우리 마음을 막고 있는 유리천장이 존재한다는 것을 참 많이 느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죠. 누구나 다 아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우리 마음속에서 예를 들면 이것만큼은 하나님이 해결 못할 것 같아. 물론 이렇게 말로 표현한 사람은 없습니다. 말은 하나님이 다 하실 수 있다 하지만 내 마음의 어떤 큰 문제 이것만큼은 하나님이라도 안 될 것 같은, 뭐 하나님이 꼭 능력이 없어서라기보다는 내가 믿음이 없어서, 내가 하나님과 가깝지 못해서 그런 여러 이유로 하나님이 해결해 주지 못할 것 같은 그런 강한 유리천장과 같은 그런 마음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거든요. 그런 마음에 대한 말씀이 있는데요. 또 선지자 엘리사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문둥이가 있었으되 그 중에 한 사람도 깨끗함을 얻지 못하고 오직 수리아 사람 나아만 뿐이니라. 이 말씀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인데 열왕기 하에 나오는 아람의 유명한 나아만 장군이 있었죠. 그는 큰 용사였지만 문둥병자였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는 점점점 절망에 빠져들 수밖에 없었는데 이스라엘에서 잡아온 계집 아이가 있었는데 그 아이가 믿음을 갖고 이야기한 겁니다. 이 나아만 장군이 우리나라에 있는 엘리사 선지자 앞에 나가면 이 문둥병을 나을 수 있을 겁니다. 그렇게 확실한 믿음으로 이야기하면서 그 확실한 믿음이 전달되면서 결국은 이 나아만 장군이 엘리사 앞에 나가서 문둥병에서 벗어나는 그런 놀라운 일을 겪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당연히 그런 마음이 들겠죠. 아, 그렇다면 이스라엘의 많은 문둥병자들도 엘리사를 통해서 문둥병을 많이 나았겠구나. 아니면 나아만 장군이 문둥병에서 나았다는 소문이 퍼지면서 많은 문둥병자들이 엘리사 앞에 와서 나음을 입었겠구나. 당연히 그렇게 우리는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결과는 어떻습니까? 실제로 이 시대 때 엘리사 앞에 나와서 문둥병을 나은 사람은 오직 나아만 장군 한 사람뿐이라는 겁니다. 그 전에도 없었고 그 이후에도 없었다는 거죠. 정말 이상하지 않습니까? 내가 그 시대에 살고 있는 문둥병자로 생각해 봅시다. 소문을 들었겠죠. 야, 아람 왕의 나아만 장군이 엘리사 앞에 나와서 문둥병을 다 나음을 입었대. 야, 그러면 나도 이 문둥병 나을 수 있지 않겠냐. 야, 그럼 당장 가자. 우리가 뭐 어쨌든 가서 이 한을 풀어야 되지 않겠냐. 이렇게 되는 게 정상인데. 그런데 아무도 가지 않았어요. 정말 이상하죠. 그들 마음속에 뭔가 어떤 강한 생각, 예를 들면은 나아만 장군은 장군이니까, 귀한 사람이니까 내 같은 사람은 가도 안 될 거야. 뭔가 그런 안 될 거야 하는 마음에 꽉 잡혀있는 그 이상한 마음, 그 마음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잖아요. 그렇듯이 그 당시 이스라엘 많은 문둥병자들 마음에도 뭔가 하나님 앞에 나가지 못하는, 하나님의 종 앞에 나가지 못하는 그런 유리천장이 딱 버티고 있더라는 겁니다. 또 이런 유리천장 같은 마음을 엿볼 수 있는 게 어떤 부분이냐면은, 처음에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하나님이 말씀하셨죠. 곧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네가 진멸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명하신 대로 하라. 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족속들을 다 진멸하라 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이었어요. 그리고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무릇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것을 내가 다 너희에게 주었노니. 여호수아와 그 백성들이 발로 밟는 그곳마다 하나님이 다 주었다. 이 말씀을 믿는다면 다니기만 하면 되고 발바닥으로 밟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 그것을 다 얻을 수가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막상 그들이 전쟁에 나갔을 때 그 여부스 민족들은 굉장히 강하고 물리치기 어려워 보였다는 겁니다. 그들 눈에 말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보면 싸우면 반드시 이기게 돼 있는데 그들의 눈으로 보면 도저히 감당이 안 될 것 같아 보였다는 겁니다. 예루살렘 거민 여부스 사람을 유다 자손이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사람이 오늘날까지 유다 자손과 함께 예루살렘에 거하니라. 이렇게 수백 년 동안 여부스 민족을 쫓아내지 못하고 그냥 그냥 그렇게 살아온 거예요. 그런데 믿음의 왕 다윗은 그것을 용납할 수가 없었죠. 왕과 그 종자들이 예루살렘으로 가서 그 땅 거민 여부스 사람을 치려 하매 그 사람들이 다윗에게 말하여 가로되 네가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소경과 절뚝발이라도 너를 물리치리라 하니 저희 생각에는 다윗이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함이나 다윗이 시온 산성을 빼앗았으니 이는 다윗성이더라. 자, 이때 다윗이 여부스 사람을 치려할 때 그들은 자신만만했던 거예요. 수백 년 동안 그들을 물리친 사람은 아무도 없었거든요. 그만큼 예루살렘 성은 난공불락의 성이었단 말입니다. 점령하기 거의 불가능한 성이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다윗의 눈에는 그렇게 보이지 않은 거죠. 수백 년 동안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 마음속에는 저 여부스 성은 감히 점령할 수가 없는 성이라는 그 강한 보이지 않는 유리천장에 갇혀 있었지만 다윗은 그 유리천장을 깨고 넘어갈 수가 있었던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능력이라도 그 여부성을 못 무찌르겠느냐, 그런 믿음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다윗은 그 여부스 성을 그냥 용납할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렇게 다윗은 모든 사람의 생각을 가둬놓고 있던 그 유리천장을 깨서 넘어버리는 사람이죠. 그것이 진정한 믿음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얻은 여부스 성이 바로 예루살렘 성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귀한 예루살렘 성을 믿음으로 얻게 된 것이죠. 자, 그러면 다윗은 어떻게 이런 귀한 믿음을 가질 수 있게 됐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다윗 하면 가장 유명한 사건이 있죠. 바로 골리앗을 무찌른 이야기입니다. 블레셋 사람의 진에서 싸움을 도두는 자가 왔는데 그 이름은 골리앗이요 가드 사람이라. 그 신장은 여섯 규빗 한 뼘이요. 자, 골리앗이 나타났는데 너무너무 덩치가 큰 겁니다. 너무너무 강한 겁니다. 보면 그냥 질려버리는 겁니다. 와, 어떻게 저런 장수가 다 있어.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그 사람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그 앞에서 도망하며, 너무너무 두려운 겁니다. 이야, 정말 큰일 났다. 도저히 저것은 넘사벽이야. 그런 마음으로 보고 있는데 그 모습을 본 이 소년 다윗은 도저히 용납할 수가 없는 겁니다. 또 가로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다윗은 양을 치면서 사자와도 싸우고 곰과도 싸우고, 이건 자기의 능력이 아니거든요. 하나님을 의지해서 사자와 곰을 무찔러 본 경험이 있단 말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경험한 믿음의 사람 다윗은 그 블레셋 골리앗 앞에서도 이 골리앗은 도저히 안 되겠다는 그 마음을 용납할 수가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마음을 용납한다는 것은 자기가 믿는 하나님을 낮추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 마음 속에는 하나님이 세워져 있고 하나님의 능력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문제도 하나님 앞에서 물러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다윗은 믿음으로 골리앗 앞에 나가서 큰 소리 치면서 골리앗을 넘어뜨리게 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그 속에 함께한 것이죠. 하나님은 다윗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거하여 가라사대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게 하리라 하시더니. 자, 다윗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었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 가운데서 어떤 인간적인 생각을 뛰어넘어 버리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 마음이 바로 하나님과 합한 마음을 가졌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과 마음을 합한 사람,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다는 겁니다. 사람 마음에 강하게 덮고 있는 그 유리천장, 그 유리천장이 벗어지는 첫 번째 단계는 바로 죄의 사함을 받는 것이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자, 모든 사람이 죄에 갇혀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에 도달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런데 그 다음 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예수님 안에 있는 구속, 예수님 주시는 그 구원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우리가 뭔가 대가를 치러서가 아니고 예수님의 피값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다. 한마디로 우리가 의롭게 되었다는 겁니다. 오직 예수님의 피로 말이죠. 자, 그런데 우리가 분명히 죄를 지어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는데 예수님의 구속으로 의롭게 되었다는 겁니다. 의롭다 하심을 얻었다. 이 말은 하나님이 나를 너 의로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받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 하시면 누가 우리를 정죄하겠습니까? 너무 확실한 말씀이거든요. 그런데 이 말씀 앞에서 우리의 생각의 유리천장에 갇혀서 그래도 나는 죄를 지으니까 그 한계를 벗어나지 못하는 사람이 있단 말입니다. 우리는 다윗처럼 믿음을 가지고 내가 보는 눈, 내가 아는 상식, 나의 생각의 한계를 벗어나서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어떤 생각도 뛰어넘어 버리는 그런 믿음을 갖기를 하나님은 원하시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진정한 믿음이라는 것이죠. 예수님 당시에도 자기의 생각에 갇혀서 예수님의 이 귀한 복음을 절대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의논하여 가로되 이 참람한 말을 하는 자가 누구뇨? 오직 하나님 외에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이 말씀은 예수님이 중풍병자에게 그냥 병만 낫게 해주는 게 아니고 내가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고 분명하게 말씀을 하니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미치려고 하는 겁니다. 이 참람한 말을 하는 자가 누구냐? 오직 하나님 외에 누가 죄를 능히 사하겠느냐? 하나님 외에 누구도 죄를 사하지 못한다. 맞죠? 하지만 예수님은 내가 모든 죄를 사하신다는 예레미야 말씀처럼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고 그것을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신 겁니다. 그 뜻을 따라서 예수님은 소자야 네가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씀하셨고 그걸 받아들이면 죄사함을 받아들이게 되는 건데 이들 마음에는 이걸 절대 받아들이지 못하는 강한 생각, 그 유리천장에 갇혀 있는 거예요. 이 유리천장을 벗어나는 것만이 진정한 믿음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의로 여기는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저도 제가 제 인생을 돌아보면 죄사함을 받고 나서 지금 돌아보면은 그런 유리천장 같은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속에 갇혀 있는 제 마음이 돌아봐지거든요. 그런데 그때는 몰랐어요. 그냥 마음에서 어두움과 짐스러움과 근심이 있었는데 그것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서는 다 벗어질 수가 있는데 나는 그냥 내 생각과 관념에 갇혀서 크신 하나님이 계신데도 그 하나님이 내 문제를 해결해 주지 못할 것 같은 그 생각 속에 갇혀 있었단 말입니다. 그런데 그때는 몰랐어요. 그때는 정말 그 유리천장이 보이지 않으니까 그냥 그 속에 갇혀서 그 생각 속에서 당연히 그냥 안 되는 건 안 되는 걸로 여기고 살았다는 겁니다. 수백 년 동안 여부스 민족은 쫓아낼 수 없다고만 생각했던 사람들처럼 말이죠. 하지만 우리에게 말씀이 들어오고 그 말씀을 믿는 믿음이 형성되면 그때부터는 우리를 가두고 있는 강한 관념을 깨트릴 수 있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는 겁니다. 저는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에게 정말 간절히 바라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이 느끼진 못하지만, 여러분 눈에 잘 보이진 않지만 내 마음을 다 가두고 있는 유리천장이 있다는 걸 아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 생각, 그 관념 벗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면 어느새 그 두터운 유리천장이 쩍 갈라지면서 내가 새로운 세계로 점프할 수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다윗이 얻은 놀라운 믿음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우리 생각 벗어나서 우리의 육신의 생각의 껍질을 벗고 하나님의 높은 세계로 점프하는 그런 놀라운 믿음을 갖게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